시편 사십육 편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당신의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들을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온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시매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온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같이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 단풍이 짙어가고 있습니다. 들에는 이미 추수가 끝났습니다. 또 일교차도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영육이 강건해지고 무엇보다도 우리 가을 하면 독서의 계절이라는 말을 우리가 예전부터 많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말씀과 더욱더 가까이 하는 이 깊어가는 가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이런 제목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임마누엘이란 말을 많이 합니다. 듣습니다. 또 그 의미를 너무너무 잘 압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나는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떠한 문제도 질병도 가난도 모두 떠나갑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이유요 목적이에요. 연약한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상상할 수 없는 환희와 기쁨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때로 포기하고 싶을 때가 더러 있습니다. 또 사랑하는 사람과 오해가 생기고 살아가는 것이 별 재미가 없고 왠지 우울하고 의욕이 없고 평소에 잘 지내던 사람들이 나에게 돌멩이를 던지고 아무도 나의 이러한 마음을 알아줄 리 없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저앉고 싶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귓가에 조용히 속삭입니다. 뭐라고 말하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나와 함께 있으라, 이렇게 속삭입니다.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위기에 처해 절망에 빠진 상태에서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을 통해서 새 힘을 얻고 우리가 잘 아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라고 하는 찬송시를 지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사십육 편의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난처가 되시고 모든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자신을 보호하여 주심으로 담대함을 주신 것에 대한 찬양의 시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신 안정과 평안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안전, 그 어떤 평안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언제나 자기 백성과 함께 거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들이 우리의 고백이 되고 우리의 찬양 제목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첫째로 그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알고 믿는 것과 모르고 믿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목욕탕에서 한 노인이 물을 떠서 이제 몸을 닦고 있어요. 가끔 가다 보면 거품이 이렇게 묻는 상태에서 더듬더듬 하다 보면 내 것 아닌 그런 바가지를 들 수가 있는데 아마 그랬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젊은이가 왜 남의 것을 사용하냐고 그렇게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근데 그때 옆에서 그 광경을 지켜보던 사십 대쯤 보이는 점잖은 사람이 젊은이에게 조금 타이릅니다. 내가 보기에는 젊은이가 잘못한 것 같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젊은이가 왜 남의 일에 참견하느냐고 버럭 화를 내면서 몸을 밀치고 그런 거예요.
노인은 상당히 송구스러웠습니다. 자기 때문에 점잖은 분들이 서로 욕을 하고 다투는 것을 봤어요. 몹시 불안했습니다. 결국 목욕을 다 마친 다음에 이제 이야기하자고 서로 얘기하면서 목욕을 다 마치고 이제 탈의실에 나왔어요. 그리고 옷을 입기 시작합니다. 사납게 굴던 젊은이의 옷은 군복이었는데 중위 계급장이 붙어 있었던 거예요. 장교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 점잖게 그 사람을 타일렀던 사람은 대령 계급장을 단 헌병대 장교였어요. 어떻게 될까요? 우리 여성분들은 상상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는 아무 말도 못하고 밖으로 나가서 집차에 있던 부하에게 말합니다. 이 젊은 장교가 너무 지나치게 군 것 같으니까 부대에 데려가서 교육 좀 시켜라. 이렇게 점잖게 말했다는 거예요. 물론 젊은 장교는 기가 질린 채 창백해진 얼굴로 그 집차에 함께 올라탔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배경이 있다는 사실, 우리의 어떤 사회적 지위, 위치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 배경을 가졌다면 어깨가 으쓱하겠죠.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온 우주를 지으시고 관찰하시고 없는 것에서 모든 것을 있게 하시고 죽은 자를 능히 살릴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을 우리의 배경 삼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든든해요. 뭐 중령 대령 계급장 그거 대단한 겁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에요. 그러기에 오늘 시인은 일 절에서 하나님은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현재 자신이 직면하고 있는 모든 위기 상황들을 넉넉히 감당해 나간다는 거예요. 이러한 시인의 자세는 세상의 권세나 죽음 앞에서도 언제나 당당하게 살아야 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피난처가 되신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자신의 피난처라고 힘이 되심으로 환난을 만나도 전혀 두려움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시편에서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모습으로 표현됩니다. 반석, 요새, 피할 바위 이렇게 찬양됩니다. 이 모든 비유들은 전쟁에서 대적으로부터 공격을 받았을 때 안전하게 지켜주는 피난처 역할을 하는 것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은 이와 같은 안전하고 든든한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역사 속에서 어떠한 위험이 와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기만 하면 안전하다는 것을 수없이 체험했어요. 이러한 체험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된 자가 우리의 삶 속에서 체험되어져야 됩니다. 천재지변 중에서도 안전하다. 우리가 보통 엔지오 단체들이 홍보 영상을 만들 때 현장에 가서 이렇게 만든 거 많이 보잖아요. 가뭄, 흉년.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굶어 죽어갈까? 우리는 상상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보세요. 정말 거북등처럼 쩍쩍 갈라진 그 땅에서 우리가 진절머리 내는 풀 한 포기 잡초도 자랄 수 없는 그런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 모든 것들, 홍수, 지진, 해일, 오늘 본문의 내용들이 그런 것들이에요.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나의 등 뒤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어떠한 천재지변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시인은 고백합니다. 이러한 표현은 어떠한 두려운 일이 닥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안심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만드시고 다스리는 주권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때에 홍해를 가르시는 초자연적인 역사를 행하심으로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보여주신 거예요. 만물의 주관자임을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합니까? 광야 생활 동안 자꾸 보이지 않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 모세를 원망합니다. 자신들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요. 만약에 우리가 그런 경험을 했다면 아마 이스라엘 백성보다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우리도 자세히 보면 수많은 여정 가운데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면서도 날마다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신하거나 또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고민하고 걱정하고 그럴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찌 보면 환난, 질고, 사건, 사고, 천재지변 이것들이 많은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 누구도 평안한 인생을 살게 되리라는 보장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뜻하지 않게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움이 되어 주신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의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환난 중에 우리가 만날 큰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신의 힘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환경에 처했을 때 자포자기하거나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발버둥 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도, 도우심을 간구해서 그 하나님을 나의 배경 삼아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행적을 보게 돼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조지 뮬러 목사님은 일생 동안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살아왔던 기도의 사람이에요. 한 번은 그가 이제 영국을 떠나서 캐나다 퀘벡으로 집회를 가고 그 당시에는 이제 배를 타고 가는데 대서양을 횡단하는 배가 짙은 안개 때문에 더 이상 항해를 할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다음 날 퀘벡에 가서 집회를 인도하라고 사명을 주셨는데 이 자연 때문에 지금 오도 가도 못하게 됐어요. 선장은 말합니다. 수십 년 경험으로 본다면 이와 같이 짙은 안개는 하루 이틀 사이에 걷힐 것이 아닙니다. 포기하라고, 약속을 조정하라고 했어요. 이 말을 드린 조지 뮬러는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릴 수 없습니다. 나는 내일 퀘벡에 가서 설교를 해야 합니다. 약속을 지키려면 지금 항해를 해야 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설교를 하도록 내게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나는 분명히 제 시간에 도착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조지 뮬러가 배 밑으로 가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퀘벡으로 캐나다로 보낸 거 아닙니까? 지금 안개 때문에 항해를 못하면 갈 수 없습니다. 안개를 걷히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런데 조지 뮬러가 한참 기도하니까 선장이 자기도 기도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지 뮬러는 선장에게 당신은 기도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기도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마음으로 기도할 것이기 때문에 당신은 기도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선장과 둘이서 갑판 위로 올라왔을 때 안개가 서서히 걷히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항해를 다시 시작하고 계획대로 캐나다에 가서 설교를 했습니다.
하나님과 깊이 사귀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에게는 오늘 저지 뮬러에게 역사했던 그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행적이 뚜렷하게 나타나 보일 줄로 믿습니다. 오늘 팔 절에서 행적을 볼지어다, 이 말씀, 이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게 될 것이라 이 말이에요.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대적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을 증거하면서 여호와께서 땅을 황무케 하셨다고 찬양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역사로 하나님의 백성을 치료하, 치려고 했던 원수들을 진멸하고 그 땅을 황폐케 만들었다는 거예요. 도저히 살아갈 수 없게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하셨다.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기 거부했던 바로에게도 나타나지 않습니까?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놓지 않으려는 바로를 두 손 들게 만들었어요. 또 하나님의 백성을 침략했던 앗수르 군대를 천사를 보내서 하룻밤에 진멸한 사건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수많은 일들을 행하셨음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의 눈에는 이처럼 일상 속에서 평범한 일 같아요. 아주 자연적인 일 같지만 하나님의 기적을 보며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기독교는 기적으로 시작해서 기적으로 끝나는 종교예요. 따라서 우리 기독교에서 기적을 빼면, 기적을 믿지 않으면 아무 가치 없는 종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창조, 창세기에 기록된 천지 창조 역사를 말씀으로 다 이루어냈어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은 옛날 창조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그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지금도 현재화되어서 우리들의 일상 속에서 항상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내 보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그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들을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과 달라요. 우리는 곧 사라지죠. 우리는 유한합니다. 하나님의 하신 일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의 하실 일을 우리가 사는 날 동안 기억하고 기대하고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잖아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전능하신 하나님과 늘 깊이 사귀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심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행적을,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함께 누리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돼요. 우리가 저 지난주에 보은에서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만나서 야외 음악회를 했어요. 그날 상당히 추웠어요. 제가 겨울 옷을 입고 갔는데도 바람이 세차고 추웠습니다. 옆에 이렇게 캠프파이어 장작을 피웠어요. 장작을. 아주 좋은 참나무 장작을 피웠는데 세상에 집에 왔는데 거기 있을 때는 몰랐는데 벗어놓은 옷에서 목초액 냄새가 나는 거예요. 목초액 아시죠? 참나무 태울 때 나는 찐 그 수액인데 도저히 냄새가 가지 며칠이 지나도 아, 여기서 깨달은 것이 뭐냐? 내가 어디에 있느냐? 누구와 어울렸느냐? 내 안에 누가 있느냐? 이거 중요하다는 거예요. 정말 고기를 구워 먹은 것도 아니고 찜질방에 간 것도 아니고 옆에 장작불만 피워놓고 그 옆에 있었는데 그 목초의 냄새가 온몸에 옷에 배었어요. 여러분 가운데는 예수 향기가 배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과 늘 가까이야. 함께 할 때 내가 입으로 떠들지 않아도 그 냄새가 내 몸에 밴 것처럼 예수 향기가 우리에게 배어서 우리가 정말 입술만 열어도 어떤 행동 하나하나만 해도 예수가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참된 친구 되신 구주 예수라고 하는 찬송가를 작곡한 찰스 와이글 박사는 유명한 장미꽃 공원을 이른 아침에 방문하게 됐어요. 그곳에 들렸다가 이제 성서연구회에 모임에 참석하기 위해서 이제 호텔로 들어왔는데 그 옆자리에 앉은 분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와이글 박사님, 저는 박사님이 지금 어디에서 오는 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럼 맞춰보시죠. 그러니까 장미꽃 정원에 다녀오셨지요. 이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장미의 향기가 그 와이글 박사님의 옷에 배어서 그렇게 많은 사람에게 향기가 났던 것이죠.
똑같은 얘기예요. 우리 몸에 지금 어떤 향기가 나는지 우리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진정으로 내가 어떤 향기를 날리고 있는지 정말 우리가 옆에 사람에게 물어봐야 돼요. 나에게서 어떤 향기가 나느냐? 나는 사람들이 나를 봤을 때 어떠한 사람으로 보겠느냐? 그때 상대방이 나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지만 아마 당신과 같은 분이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한다면 최고의 대답이겠죠. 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지만 당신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을 나도 한번 믿어보고 싶습니다. 이러한 대답이라면 최고죠. 나는 당신을 보면 왠지 예수님이나 하나님을 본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믿는 크리스찬들이 이런 말을 듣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께 영광 돌린 건 뭐예요? 바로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기독교에서 말하는 참 믿음의 진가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닮아가고 사느냐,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고 사느냐예요. 그러기에 누구와 가장 친하게 지내며 어떤 사람과 가까이 지내는가 하는 건 중요한 것이죠. 함께 오래 지내다 보면 그 사람과 닮아갑니다. 왜 부부가 닮는다는 얘기 있잖아요. 가장 함께 오래 붙어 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면 우리의 마음이나 행동에서 하나님의 향기가 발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이 되려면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아야 되고 그 뜻에 맞는 생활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이 됨을 알지어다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닮기 위해서 노력도 하지 말라는 걸까요? 이 말은 큐티예요. 조용한 시간을 내어서 주님과만 교통하는 시간을 가지라는 거예요. 마귀들이 우리 크리스찬들을 타락시킬 때 가장 큰 무기가 뭐냐? 분주하게 하는 거예요. 사업을 하신 사람들은 정신없이 주일날 쉬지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또 취미, 내가 좋아하는 일들, 주일이고 뭐고 평일이고 분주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어쩌면 이 시대에 너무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몸이 바쁘든지 마음이 분주하든지. 그런데 이렇게 너무 분주하다 보면 우리는 주님과 단둘이서 만나는 귀한 시간을 갖지 못해요. 다음 주부터 새벽 기도를 하는데, 그래 새벽 시간이 좋은 거예요. 일어나자마자 다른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 만나지 않고 가장 먼저 주님과 독대할 수 있는 시간이죠. 기도는 당신의 생애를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책에서 윌리엄 파커 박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매일 조용히 정신을 가다듬고 하루에 하나님과 삼십 분만 대화할 수 있다면 우리의 성품과 생활이 근본적으로 변화되는 기적을 반드시 맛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이것은 어떤 특정한 장소, 특정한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 어느 곳에서라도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와 하나님과 깊은 사귐의 시간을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인해 성도는 이미 세상의 어떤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워졌어요. 해방되었어요. 그러나 믿음이 연약하면 이러한 것들이 다 복귀돼요. 두려움이 다시 새록새록 살아나요. 그래서 결국은 그 두려움의 노예가 됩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신뢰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언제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입술로 하나님의 찬양하고 고백하면 우리 마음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풍성해져요. 그리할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도움이 되십니다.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다 함께 하심으로써 우리의 생애에 놀라운 축복을 더해 주심을 확실히 믿고, 복 중에 복, 은혜 중에 은혜인 이 임마누엘의 축복을 사모하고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 절에 보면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새벽에, 새벽에. 기독교 역사, 성경의 역사를 보면 새벽의 역사나 다름없어요. 홍해, 여리고, 요단, 블레셋과의 싸움, 또 예수님의 초림, 예수님의 부활, 모두가 다 새벽에 일어난 사건들이에요. 새벽의 역사예요.
특별 새벽 기도에 이렇게 쓸까 하다가 매일 하는 새벽 기도회가 특새만 붙으면 이상하게 마음에 부담이 돼요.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소중한 <laughs> 새벽 기도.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전에 우리 노회에 저희 밀락중앙교회를 다녔던 김명호 목사님께서 그분이 암 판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분은 까만 엑스레이 필름을 항상 차에 싣고 다녔어요. 그리고 그분이 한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는데 이 추수감사절이 나에게 마지막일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으로 선포하고 최선을 다해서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자 하고 드렸대요. 그리고 간증하는데 그리고 나서 온 성도들이 눈물로 기도했는데 암이 깨끗이 사라졌어요. 똑같은 엑스레이, 똑같은 병원, 똑같은 의사한테 똑같이 찍었는데 엑스레이를 비교해 보니까 정말 사라져버린 거예요. 깨끗이 사라졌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님이에요. 그 목사님이 하나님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입니다. 하늘의 문을 여는 특별한 한 주간이에요. 하늘의 문을 한번 열어보자고요. 매일 새벽 기도를 하지만 내 일생에 정말 가장 소중한 새벽 기도를 통해서 나를 이끌어 가실, 나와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을 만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음을 믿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한날 한순간도 쉼 없이 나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도움이 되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 이 세상에 어떠한 것보다도 크고 놀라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하나님과 깊은 사귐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려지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고 기도하옵나이다.